남자 문제 더러운 여자 연예인 TOP5. 오늘은 논란으로 화제가 된 여자 연예인 6명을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5위 최영아. 과거 기상캐스터 출신으로 재벌가와 결혼하며 주목받았지만 사치와 부적절한 행동이 CCTV로 공개되며 이혼 소송에 휘말렸습니다. 이후 배우 김선호와의 연애와 논란으로 이미지 회복에 실패했습니다. 4위 장혜원. 방송인의 과도한 친밀한 행동과 스포츠 선수들과의 연애설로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개인 유튜브 활동으로 논란을 승화하려 했지만 비판은 여전합니다. 3위 금채은. 사촌 언니의 남편과 부적절한 관계를 맺고 사생활로 인해 연예계를 떠났습니다. 그녀의 사건은 대중에게 큰 실망을 안겼습니다. 2위 박로사. 스폰서와의 논란, 가정을 등진 불륜 사건으로 이미지가 크게 실추되었고 대중의 분노를 샀습니다. 1위 정은채. 일본 배우와의 불륜 의혹과 가수 정준일과의 관계로 대중의 질타를 받았습니다. 이후에도 작품 활동을 이어갔으나 신뢰 회복은 쉽지 않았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은 오늘의 내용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